무릎 붙이시고 발가락으로 벽을 미세요. 이렇게 살짝 잡고. 자, 가슴 옆에 손 짚고요. 더 밑에 짚으세요. 더 밑에. 짚고 팔꿈치 붙이고 쭉 상체 이렇게 들고 일어나세요. 엉덩이까지 들고. 예. 거기서 힘만 눌러가지고 사타구니 허벅지만 바닥에 닿으려고 꾹꾹 눌러보세요. 예. 숨 마실 땐 들어올리고 더 들어올리세요. 쭉 들어올렸다가 느낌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힙 근육 조이는 느낌이요. 힙 근육이 조이는 느낌이 약해. 안 돼. 더. 오, 예. 배가 닿으면 안 돼. 배가 처지면 안 돼. 배는 당기고 고개 숙이세요. 고개 숙이세요. 고개 숙여가지고 배를 당겨 넣으세요. 허리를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예. 힙 근육만 움직여야 돼. 예. 배가 약간 처진데 내려가서 잠깐 쉬어보시고요.
너무 싫어.
아, 무릎 부러지는 건 괜찮아요. 무릎 약간 벌려서 그 힙 근육 조여지는 느낌만 잡아주면 돼요. 잠깐만요. 예, 예. 들고 일어나 보세요. 자, 이건 닿이지 말고 배는 여기에 살짝만 닿이고 허벅지만 누르세요. 눌러보세요. 예. 후. 그러니까 힙 근육이 움직이죠. 예. 그러니까 허리가 처진다는 거. 허리가 처지지 않게. 그렇죠. 예, 꾹 누르고 있어야 돼. 발 제껴가지고 발가락으로 다시 밀고 다시 한번 해보시고. 엉덩이 들고 하세요. 들고. 예. 예, 꽉 조이고 그 상태에서 힘주고 그대로 계세요. 힙이 말리면서 이 뼈를 밀어넣거든요. 그래서 여기 밀어넣을 때 통증이 와야 돼요. 힘들면 잠깐 내려가지고 아니면 엉덩이 들었다가 다시 또 한번 해보세요. 더 해가지고 힙 근육이 돌처럼 딱딱한 느낌이 나도록 무릎도 좀 붙여서 해보시고. 예. 그렇죠. 더 조여야 돼. 더 허벅지까지 같이 조이세요. 꽉. 그렇죠. 예. 예. 당겨가지고 다시. 예.
그대로 엎드려 보세요. 그대로 엎드려 보세요. 네. 자, 아까 허리 호흡하기가 어떤가 한번 보세요. 네. 한번 들고 호흡해 보세요. 해보세요. 아니, 숨을 마실 때 항문을 들어줘야지. 네, 다시요. 자, 숨 마셔보세요. 그렇죠, 그렇게. 후. 자, 해보세요. 후. 자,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 네. 자. 아까보다는 많이 들어갔는데 아직 약해요, 지금. 네, 들고 해보세요. 딴 데 의식하지 말고 힙 근육만 조이세요. 안 내려가도 되니까 힙 근육만 조이시면 돼. 네. 힘 들어오는 느낌만 잡아주면 돼. 그러면은 요추를 갖다 계속 밀어 넣거든요. 네. 약간은 발목 꺾어가지고 발가락으로 벽 대고 다시 하시고. 네. 네. 거기서 살짝 조이면서 힘을 꽉 조여버리세요. 그렇죠. 그 느낌을 잡아야지. 아까처럼 그래서 개구리 자세 할 때 이게 고관절이 확 벌어지죠. 그렇죠. 네. 여기서부터는 엉덩이가 돌처럼 이렇게 맑아가지고 이걸 해야 돼. 공간이 없어야 돼. 물컹한 데가 없어야 돼. 근데 보면 옆에가 좀 물컹할 거예요, 지금 아직은. 네.
여기가 아픈데?
힘이 들어가니까 그렇죠.
여기가 막 무릎이
이게 제대로 안 돼서 그런 거예요. 힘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면 이게 눌리는 거예요. 무릎 쪽으로 압력이 가서 그러는 거죠. 이렇게 잡아놓으면은 뼈가 안 닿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잡아가지고 밑에만 조이는 거예요. 힙 근육만.
여기가 닿아야 되는
그렇죠. 그래서 푸시업 할 때도 이렇게 잡으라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 살이 닿이거든. 근데 다리를 피다.